우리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우리 성도님들이 다음 구절 읽으시고 우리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께 감사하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똑같은 일이지만 바라보는 관점이 완전히 다를 수가 있는데 불행에 대한 관점이 그런 거죠. 기독교는 원래 인간은 행복한 존재로 태어났지만 비교를 하니까 불행해지는 거다 이렇게 말한다면, 불교는 인간은 원래 불행한 존재로 태어났지만 비교를 하면 더 불행해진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감사가 좋은 줄 알면서도 감사가 잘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비교하기 때문입니다. 어느 오십 대의 그 행복한 부부가 있었는데 아내가 동창회를 갔다 와서 그 가정의 행복이 깨졌어요. 입이 이렇게 대빨 튀어나가지고 남편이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 동창들은 말이야, 어? 결혼 이십 주년, 이십오 년, 오 주년 막 남편들이 다 다이아 반지 사줬는데 나는 다이아 반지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남자가 그래가지고 다이아 반지 사주려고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가지고 다이아 반지를 사줬답니다. 육십 대 동창회를 갔다 왔는데 또 입이 이만큼 튀어나가지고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남편들이, 동창 남편들은 다 저기 유럽으로 해외여행 보내주고 나만 해외여행 못 갔다고 그래가지고 또 남편이 열심히 돈 벌어가지고 해외여행을 보내줬더니 또 평안해졌답니다. 칠십 대에도 나갔다 동창회 갔다 오더니 입이 또 이만큼 튀어나가지고 이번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자기 동창 남편들은 다 죽었는데 당신만 살아있다고. 여러분, 이 세상에는 언제나 내 형편보다 나은 사람도 있고 그보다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나 나보다 더 나은 사람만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비교하며 살기 때문에 불행한 것이다. 저 세브란스 병원이요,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에서 그 재활, 재활의학과에서 수십 년 동안 근무했던 김복남 전도사님이 쓴 그 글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분이 수십 년간 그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그 재활의학과에서 열심히 근무를 했는데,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만족하는 사람보다는 다른 사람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 청소하는 직원들은 우리는 죽도록 청소하고 더러운 환경에서 옷이 금방 더러워지는데, 우리는 저 어? 영양사 아줌마들이 식당에서, 구내 식당에서 일하는 영양사 아줌마들이 너무너무 부럽다는 거예요. 거기는 깨끗하고 거기는 어? 자기들에 비해서 우아하고 자기들은 막 청소도구 날르고 막 더러운 거 날르고 그러는데 깨끗한 거 나르고 부럽다고. 근데 그 영양사 아줌마들은 정작 아, 집에서도 밥하고 반찬하고 여기 와서도 반찬하고 밥하고 그냥 그 뜨거운 화기에 가까이 있고, 저희는요 에어컨 나오는 그 사무실에서 편하게 일하는 사무직들이 부러워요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무직 직원들한테 하, 영양사 아줌마가 아줌마들이 당신들을 부러워합니다 그런 얘기를 하면, 아이고 전사님 그런 얘기하지 마세요. 어, 일반 기업은 사무직들이 편하지만요, 병원에서 사무직은 보조직이에요. 보조직. 병원에서는요 사무직보다는 이 치료하는 일이 훨씬 더 대우를 받죠. 그래가지고 그 재활 그 치료하는 분들 있잖아요. 막 그, 그 치료하는 분들한테 얘기하면은, 전도사님 재주는 곰이 부리고 어, 돈은 사람이 번다는데 우리 재활치료사들은 죽으라고 그냥 환자들을 만지고 그냥 애쓰고 치료를 하는데, 정작 그 사람들이 고맙다는 얘기는 우리한테 하는 게 아니라 의사 선생님들한테 하는 거 아세요? 의사 선생님들이 부럽죠. 그래가지고 의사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면 전도사님 의사 좋다는 얘기는 옛날 얘기입니다. 얼마나 환자들이 똑똑한지 나보다 더하는 것이 많고 더하는 척하고, 제일 스트레스가 뭔지 아세요? 전도사님은 제가 보니까 웃으면서 환자들 기도해주고 낫지 않아도 네 믿음이 약해가지고 안 낫다고 그러면 끝이지만, 자기는 안 나으면 환자들이 자기를 원망한대요. 그게 스트레스가 대단하다는 거예요. 자기는 전도사님이 부럽다는 거예요. 아, 그래야 이 전도사님이 내가 제일 부러운가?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자기도 부러운 사람이 있더래. 원목 목사님은 자기보다 월급도 훨씬 많이 받는데 정년도 육십오 세인데 자기는 훨씬 더 일 많이 하고 월급도 적게 받고 정년도 육십 세밖에 안 됐더래. 그래가지고 목사님 참 부러워요 그랬더니 그 원목 목사님이 아이고 말하지 마세요. 병원 목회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평생에도 교인 한 명 안 생겨요. 일반 목회자들이 부럽지.
생각해보니까 내가 일반 목회자네. 여러분, 우리는 남들이 하는 것은 쉬워 보이고, 남들이 하는 것은 편해 보이고, 남들이 하는 것은 대접받는 받는 것처럼 보이고, 내가 하는 일은 참 힘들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그런데 그 김봉남 전도사님이 어떤 말을 하냐면 환자들은 다르대요. 환자들은요, 한쪽 다리가 없는 환자는 전도사님, 아침마다 청소하는 아줌마가 다 들어와서 청소를 할 때 비록 저분이 청소는 하시지만 두 다리가 있는 게 얼마나 부러운지. 그런데 여러분, 한쪽 다리가 있는 사람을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답니다. 두 다리가 모두 없는 분입니다. 그분들은 전도사님, 어떤 분은 다리에 관절염 때문에 무릎이 쑤시다는데 저도 관절염 때문에 무릎이 쑤셔보고 싶어요. 다리가 없으니까. 한쪽 다리라도 걸을 수만 있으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두 다리가 없는 환자들을 보면서도 부러워하는 환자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하반신이 있지만 마비가 된 분들이, 척추 손상 장애인들입니다. 여러분, 하반신이 마비가 되면요, 이 대변과 소변이 때가 되면은, 어떤 상황이 되면은 변이가 생겨서 화장실에 가서 볼일을 봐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서 따로 특수 훈련을 시키는데, 방광 훈련이라는 걸 시키는데, 이 하루에 네 번이나 다섯 번 주먹을 꽉 쥐고 아랫배를 막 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야말로 소변을 보고 손가락으로는 대변을 긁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단 한 번이라도 그분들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본다면 우리 중에 식사 때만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기도할 사람 없을 것이다. 화장실에 가서 볼일 볼 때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써놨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그 하반신이 마비된 사람을 부러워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 아십니까? 목을 다쳐가지고 이 목 아래로 사지가 마비된 경추 손상 장애인들입니다. 스스로 돌아 누울 수도 없고, 스스로 앉을 수도 없고, 스스로 밥을 먹을 수도 없고 심지어는 스스로 가려워도 긁을 수가 없는 하반신 마비된 저 사람들이 오히려 너무 부럽다. 왜 그러냐면 저 사람들은 휠체어로 어, 움직이라도 할 수 있고 어, 손가락 다섯 개라도 움직일 수 있어서 내 몸을 가려울 때 어, 긁을 수도 있고 성경을 보고 싶으면 성경도 볼 수 있는데 나는 손가락 하나도 움직이지 못하니 평생 남의 도움만 받고 살아야 하니 그분들이 너무너무 부럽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사지마비가 된 경추 손상 장애인까지 부러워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수년째 의식이 돌아오지 않는 식물 인간들의 가족들이라는 겁니다. 자기 병원의 어떤 젊은 부인은 남편이 아침에 출근을 하다가 교통사고로 그야말로 육 년째 식물 인간이 되어서 의식이 돌아오지 않고 있는데 그 전도사님을 찾아와서, 전도사님, 제가 지금 이 마당에 우리 남편이 예전처럼 출근하는 걸 바라겠습니까? 돈 벌어오는 것을 바라겠습니까? 저는 육 년을 기다렸는데 이제는 그런 거 바라지 않습니다. 저는 파출부를 평생에 살아도 남편을 뒷바라지할 수 있습니다. 밥을 떠먹여주고 대소변도 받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만이라도 의식이 돌아와서 저를 알아보고 저에게 여보라는 소리만 하면 소원이 없겠습니다. 전도사님, 우리 남편 입에서 의식이 돌아와서 여보라고 할 수만 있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음 주가 돌아오는 목요일이 십삼 일이 수능일입니다. 이 전도사님에게 어느 날 찾아온 분이 잊혀지지가 않는데 침을 질질 흘리고 까닭 모르게 소리를 지르고 제 이름도 못 쓰고 자기 엄마인 것도 못 알아보는 그 아이, 그 중증 장애인을 가진 그 아이를 둔 엄마 중에 한 분이 대학 입시가 있던 그날, 전도사님, 어떻게 하면 자식을 낳아서 대학 시험을 치게 해서 시험을 한번 떨어지게라도 해볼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합격해 볼 수 있을까요가 아니라 떨어져도 좋으니까 대학 시험 한 번이라도 칠 수 있는 그런 자식이면 얼마나 좋겠냐는 절규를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그런 상황에 자기가 환자 앞에서 도대, 도대체 어떻게 무슨 말로 위로를 해줘야 될지 모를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무슨 말을 위로해 줄 수 있을까? 손가락 한 개만이라도 움직이기를 바란다는데 손가락이 열 개가 다 움직이는 내가 뭐라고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 골수암으로 두 다리를 몽창 잘라낸 여학생 앞에서 서 있는 자신이 무엇으로, 어떤 것으로 이 여학생을 위로할 수 있을까?
환자들은 자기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팔다리는 당연히 있는 것인 줄 알았답니다. 사람이라면 당연히 볼 수 있는 줄 알았답니다. 사람이라면 당연히 말할 수 있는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당연한 줄 여겼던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지금에서야, 이런 상황이 돼서야 깨닫게 되었다는. 여러분, 장애인들은 특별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예비 장애인들입니다. 자기 그 재활병동에 백사십 명이 있는데 그 백사십 명 중에 세 명은 의사랍니다. 한 사람은 젊은 의사는 교통사고로 인해서 목 아래로 전신마비가 되었고, 사십 대 의사 한 분은 연대를 나와가지고 지방에서 병원을 개업한 병원장이었는데 환자들을 열심히 돌보다가 과로사로 쓰러졌는데 반신불수가 되었답니다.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자기는 평생 의사 가운 입고 환자를 돌볼 줄 알았는데 내가 돌봄을 받는 환자로 평생을 살아야 한다니 꿈에도 몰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수니 박수, 박사니 사장이니 고위직 공무원이니 다른 사람보다 내가 지위가 높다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이 한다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가졌다고, 뭐 잘났다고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머릿속에 보이지도 않는 실핏줄 하나만 터지면 기억을 잃어버리고 어느 순간 말 한마디도 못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그 전도사님은 날마다 병원에서 확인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내가 의식이 있고 걸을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것을 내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당연히 누려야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가능한 일이라고.
아멘.
계절이 바뀌었는데 옷장에서 겨울옷을 꺼내가지고 입으니까 찡겨가지고 신경질 났다고요? 여러분, 생각해보면은 잘 먹고 잘 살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아휴, 집에 그냥 청소거리가 그냥 빨래거리가. 여러분, 집이 있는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난방비가 많이 나왔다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따뜻하게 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휴, 요즘, 요즘에 그냥 일하는 일하고 온몸이 뻐근하고 아주 힘들어 죽겠다고. 여러분, 일거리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떤 사람은 자기의 인생길에 조그만한 구렁텅이라도 있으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환경을 원망하고 사람을 원망하지만, 그런 어떤 사람은 자기의 인생길이 그냥 그야말로 험하고 캄캄한데 조그만 빛이라도 빛만 비춰지면 하나님이 주시는 저 자비로운 빛, 은혜의 빛을 보라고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화려한 궁전에 살면서도 삶이 왜 이렇게 곤고하고 힘드냐고 기쁜 일이 하나도 없다고 얼굴을 찡그리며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오둑, 오둑 오막살이, 작은 오막살이에 살면서도 이렇게 좋은 장막을 주셔서 여생을 아무 걱정 없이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그 사랑에 그 은혜에 감사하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가진 것이 많다고 누리는 것이 많다고 아름다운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감사가 나올 수도 있고 감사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고, 거기에 따라서 인생이 아름다워질 수도 있고 아름다워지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모든 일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감사하라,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 이렇게 말하지 않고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 여러분, 범사가 뭡니까? 모든 일이에요. 모든 일이에요. 그 어떤 일이라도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한 감사는요, 명령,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감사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어로 보면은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절에도 보면 감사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감사하라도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군대에서 명령을 내리면 이해가 되면 수긍을 하면 복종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수긍이 되지 않아도 무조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라를 하나님이 명령형으로 쓰셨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수긍이 되지 않아도 의도적으로, 의지적으로 감사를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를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십니까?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그래서 폭풍우를 만나가지고 배가 깨지게 생기고 그야말로 그 사람들이 요나를 바다에 던져가지고 커다란 물고기 뱃속에 갇히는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그 물고기 뱃속에 갇혀있을 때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얼마나 죽을 맛이 났겠습니까? 그런데 이 물고기 뱃속에 갇힌 요나가 언제 탈출했는지 아십니까? 하나님 살려주셨, 주, 주세요. 그때 탈출한 게, 깊은 한숨을 쉴 때 탈출한 게 아닙니다. 회개했을 때 탈출한 게 아닙니다. 요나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보니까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감사를 딱 했더니 그 끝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큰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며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여러분, 그러니까 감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불행이 멈춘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은 어떤 말을 했냐면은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멈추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계속된다 이런 말을 했어요. 너무 멋있는 말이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형, 스펄전 목사님 무슨 말 했냐면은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멈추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계속된다. 여러분, 감사는 불행을 딱 멈추게 하고 그 상태에서 또 감사하면은 그 불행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는, 빠져나오게 하는 감사야말로 불행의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오게 하는 동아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불행의 구덩, 구렁텅이에서 빠져나온다 이런 말씀. 또 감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감사하면요, 근심과 걱정이 뭐로 바뀌냐면요, 평강으로 바뀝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울하고 걱정된 마음이, 근심된 마음이 감사하면 하나님의 평강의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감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여호사밧 왕이 성가대를 그 군대 앞에 세워두고 하나님 앞에 찬양과 감사를 딱 올렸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대세의 흐름이 바뀌었어요. 수세에서 공세로 전환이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면요, 대세 분위기가 전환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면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실 때 주님이 하나님 앞에 먼저의 감사의 기도를 드린 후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고, 죽은 나사로를 살릴 때도 주님이 감사의 기도를 하신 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감사를 하게 되면 불행이 멈추고, 감사를 하게 되면 걱정과 근심이 평강으로 바뀌고, 감사를 하게 되면 대세가 전환이 되고, 감사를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기적이 우리의 삶에 나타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오늘 이 이야기만 하고 말씀을 마칠 텐데요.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질문을 던져볼 겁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오래전에 그 조지아 주의 한 시골 학교 여선생님이 애들을 가르치는데 시설이 너무 열악한 거예요. 뭐 시설이 다 좋지는 않지만 이 선생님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피아노만 있었으면 좋겠다. 피아노만 있으면 애들하고 같이 노래도 부르고 피아노도 가르치고 분위기도 좋아지고 참 좋겠다. 그러나 이 피아노를 어디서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옛날엔 피아노가 돈이 있다고 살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피아노를 구하기도 어렵고 돈도 아주 아주 그때는 비쌌습니다. 천 달러가 필요한데 이 천 달러의 돈을 마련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서 가장 잘 사는 사람이 누구냐면 헨리 포드라고, 여러분 그 포드 자동차 만든 사람 아세요? 그 사람에게 이 시골 여선생님이 구구절절히 며칠 동안 고민을 하며 지금 우리 학교의 사정이 이런데 만약에 피아노 한 대를 기증해 주시면 한 천 불 정도가 되는데 기증해 주시면 앞으로 이 아이들이 정말 밝고 기쁘게 학교 생활을 잘 할 것 같습니다. 편지를 써서 보냈는데 하필이면 이 포드에게는 그런 편지가 너무 평소에 많이 왔다는 거죠. 너무나. 그래서 그런 편지가 오면은 긍휼의 마음에 생기는 게 아니라 마음이 탁 닫혀가지고 그냥 보기도 싫은 거예요. 저도 요즘 교도소에서 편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재수자들이 무슨 청청교도소에 어디 교도소에서 막 저를 모르는데 아무튼 어디서 주소를 받는지 목사님 지금 막 해가지고 막 신앙적인 얘기로 시작해서 결론은 뭐냐면 영치금 좀 넣어달라고. 그래서 이 헨리 포드가 마음이 딱 닫혀가지고 그냥 그러지 말아야 되는데 십 센트를 보낸 거예요. 오늘 시세로 하면은 천 달러면은 백사십만 원이라면 십 센트는 백사십 원이죠. 백사십만 원을 달라고 했는데 백사십 원을 보낸 거예요. 제가 여기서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은 거예요. 박정은 집사님, 제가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 거는 왜 목사님 요즘 자꾸 이름 부르냐고 긴장 좀 되라고 부르는 거예요. 만약에 집사님이 백사십만 원 보내달라고 며칠 동안 구구절절히 편지를 썼는데 백사십 원만 보내오면은 속상할 것 같아요? 어떨 것 같아요?
화날 것도 같죠? 차라리 보내지나 말지. 이게 뭐야 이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그죠? 그, 이, 그 여선생이 그런 마음이 처음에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이 됐는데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이 나니까 하나님께 감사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순간 자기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땅콩을 그 사서 땅콩밭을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그 돈을 보태가지고 그 작은 그 땅콩밭을 시작을 했는데 다음에 첫 해에 아주 적은 수입이 생겼는데 다음에는 수입이 더 늘어나고 그 다음에는 수입이 더 늘어나고 오 년째가 딱 됐는데 천불이 생겼다는. 그래가지고 그 돈으로 피아노를 탁 샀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자기에게 이런 일이 생기게 계기를 만들어준 헨리포드에게 그 사연을 적은 편지와 선물과 정말 감사하다고 수확한 그 땅콩을 선물로 이렇게 보냈는데 그 편지를 보고 헨리포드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천불보다 열 배가 많은 만불을 보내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모욕을 당했다고 속이 상했지만 화를 내지 않고 감사를 했더니 하나님이 그 분노의 마음을 평강의 마음으로 바꿔주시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도 하나님이 알려주시고 그래서 나중에는 필요한 것도 채워주시고 더 나중에는 생각지도 못한 더 크고 좋은 일을 경험하게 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추수감사주일이 다음 주일인데 추수감사주일에 감사도 하지 않고 예배를 드리면 뭔 예배가 소용이 있겠습니까? 한 주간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 예배가 예배되게 하기 위해서 수고하고 준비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 강대상에 이 꽃들도 봉헌했죠. 어제 토요일 날 띵땅 뚱땅 띵땅 띵땅 막 설교 준비하고 있는데 소리가 들려서 올라와 보니까 우리 최민주 집사님이 성가대 열심히 혼자서 반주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연습 안 하면 안 된다나 그러면서 또 열심히 연습하고 있죠.
또 앰프가 안 되는데 앰프가 지금 위기 위태위태한데 앰프를 지금 교체를 하는데 교체했어요. 새 걸 사야 되는지 중고를 사야 되는지 고민하다가 아무튼 새 거를 할부로 샀지요. 어제 김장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해가지고 먹었는데 누구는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그 강원도 가서 그 포대자루에다가 배추 담고 밭에서 무 뽑아가지고 정영규 집사님이라고 제가 이름은 말 안 하겠지만 그렇게 온 사람도 있죠. 김장도 다 아홉 시에 나와가지고 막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 명이 달라붙어가지고, 여러분 눈에 보이진 않지만 찾아보면요 감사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왕이면 다음 주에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로 지키는데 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한 주간 동안 우리 자신들이 감사할 제목들을 돌아보고 감사한 마음이 되어서 다음 주에는 추수감사 주일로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마음을 먼저 드릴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것들을 감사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지적으로 감사해 나갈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불행이 멈추고 걱정이 평강으로 바뀌고 날마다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 수 있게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 동안 감사의 마음을 회복하게 하시고 다음 주 추수감사 주일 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한 해 동안 베푸신 하나님의 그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하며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